관광레저의 중심지로 거듭날 새만금. 지금부터 관광레저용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관광레저용지는 여의도의 13배인 37.2제곱킬로미터로 크게 5개의 지구로 구분됩니다. 신시아미 지구, 고군산 군도 지구, 관광레저 1지구, 2지구, 해창석산 지구입니다. 방조제를 따라 남쪽으로 내려가면 가장 먼저 신시아미 지구의 모습이 보입니다. 2024년부터는 60만 평 부지에 해양복합 테마파크와 골프장이 들어설 계획입니다. 이곳 새만금에서 고품격 해양형 휴양 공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신시아미 지구에서 서쪽으로 조금만 이동하면 아름다운 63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고군산 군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신선이 논일다갈 정도로 아름다운 곳. 이 중 신시도, 무녀도, 선유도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대각산에 올라 고군산 군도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신시도. 섬과 방조제를 연결하는 지리적 요충지 무녀도. 명사십리 해수욕장과 선유 팔경을 통해 고급 해양 휴양지로 자리매김할 선유도. 이 모든 섬들도 이제 다리가 연결되어 드라이브와 레포츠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방조제를 따라 남쪽으로 내려가 볼까요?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낸 관광레저 1, 2지구가 보입니다. 방조제와 맞닿아 있는 초입지는 매립이 완료되어 수상호텔, 연수단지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2023년에는 전 세계 청소년 스카우트들이 이곳 관광레저 1지구에 모여 세계 잼버리 대회를 펼칠 것입니다. 관광레저 2지구는 인근 농생명용지에 말산업 육성 목장을 활용한 승마 관광이 가능하며 복합형 리조트, 체험형 테마파크 등 잠재성이 무한한 지역입니다. 마지막으로 변산 온천과 접해 있는 해창석산지구는 지금 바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새만금 방조제는 연간 약 500만 명의 관광객이 찾고 있는 관광 명소입니다. 자, 이제 새만금 주변 관광지를 둘러볼까요? 부안, 김제, 전주, 군산, 새만금 인근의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는 새만금 관광개발의 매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새만금은 접근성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동서도로는 새만금 전주고속도로를 통해 서해안 고속도로와 연결되어 수도권에서의 접근은 더욱 쉽고 빨라집니다. 또한 새만금을 가로지르는 남북도로는 군산과 부안을 연결합니다. 이 외에도 새만금 신항만, 철도, 공항 등을 통해서도 새만금을 둘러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에 없던 관광레저 랜드마크 새만금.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